똥똥아, 똥똥아, 어, 어, 내 눈 좀 봐.
어, 왜, 호자야? 어.
어, 눈이 땡그래졌지.
<laughs> 호자야, 너 눈이 왜 이렇게 땡그래?
어, 잠깐만 일로 와. 차가워.
어.
위험하니까. 왜 그런지 알아?
왜?
바로 맛있는 먹방을 하러 왔기 때문이야.
아, 나 먹방이 너무 좋아. 오늘은 무슨 음식을 먹을 거니, 호자야?
그치, 그치. 오늘은 돼지 껍데기로 아주 아주 맛있는 집이래. 나 벌써 침이 이렇게 고였어.
<gasps> 우와, 침 좀 닦자, 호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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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그 이름은 바로 서울 상수동에 있는 짜자자자잔 서울 돼지구이집이래.
응? 우와.
여기 껍데기는 어, 서울에서 유일한 곳이래.
우와.
이렇게 맛있는 껍데기를 본 적이 없다고 그런 소문이 아주 자자해.
레알, 레알.
음, 우리 같이 한번 들어가서 먹어볼까?
응, 좋아.
음, 가자. 껍데기 먹으러 고고!
고고.
똥똥아, 드디어 들어왔어.
어. <gasps> 와.
어, 일단 밑반찬부터 살펴볼까?
어.
자, 본다. 이렇게
어, 앞접시와 양파, 그리고 쌈장, 그리고 이건 뭐지? 소금장, 기름장, 김치. 오, 쌈이 아주 다채롭고 예쁜 색깔로 나온다. 그리고 이것은 새우젓, 오뎅, 그리고 멸치, 그리고 콩나물, 마늘까지. 그리고.
이렇게 세라믹 불판이 나와. 하나도 안 눌러붙을 것 같아. 그리고 우리가 껍데기를 먹기 전에 먼저 먹을 짜잔! 삼겹살이 이렇게 토실토실해. 생삼겹이야. 그리고 오, 버섯도 주네. 음, 역시
다 얘기했니, 호자야?
오길 잘한 것 같아. 음, 이제 구워서 먹기만 하면 돼. 이따가 또 껍데기 나오면 다시 만나자.
호자야, 나 구워줘.
응? 알았다.
<laughs> 응, 고마워.
똥똥이 먹기만 해. 아자, 아자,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이 비주얼을 보십시오. 똥똥 아주 먹음직스럽지 않아?
어, 호자야, 나 지금 너무너무 괴로워.
어, 그래, 그래, 그래.
빨리 먹고 싶어.
어, 빨리 구워서 또 먹어보자.
어?
어, 여러분, 맛은 상상에 맡길게요. 음?
아,
드디어 고기가 다 익어지고 이제는 시식의 시간입니다.
음, 뾰로롱.
이렇게 쌈을 싸봤어요.
너무 맛있겠다.
음, 맛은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고 그럼 저는 먹어보겠습니다.
어,
똥똥아, 일로 와.
잠깐만, 호자야. 먹지 마, 먹지 마.
아이고, 왜 그래?
내가 먹을 거야.
어, 똥똥아 먼저 먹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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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응. 아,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 유명한 소문으로만 듣던 껍데기의 위용입니다. 어? 금세 모습을 감춰버리고 말았어요. 똥똥아, 껍데기 어디 갔어?
호자야, 이거 왜 이래?
모르겠어.
껍데기를 감췄어.
베일에 감춰진 껍데기가 어떻게 변할지 우리 같이 한번 기다리면서 지켜봐요.
네.
아니, 이렇게 껍데기를 감췄는데 어, 잠깐 인터뷰를 하면서 궁금한 점을 물어보겠습니다.
응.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껍데기 굽고 있습니다.
아, 껍데기요?
네.
껍데기를 왜 이렇게 이런 흰 이 거름종이 같은 거에다가 감춰놓고 구우시는 거예요?
어, 껍데기는 이제 기름이 많아가지고 네. 좀 위험하고 튀거든요, 이게 기름이. 아, 튀어가지고. 네. 고객을 위한 배려인가요? 네, 그래서 기름종이를 해서 좀 덜 튀게끔. 이 두께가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따뜻해야.
어, 이 껍데기에 대한 자랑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어, 저희 껍데기는 다른 집하고 다르게 조금 지방이 좀 붙어가지고 좀 두툼하고, 그다음에 칼집이나 이런 걸 넣어가지고 말리지도 않고, 어, 그다음에 어, 양념을 저희가 특제 양념으로 해서, 네네네.
아, 특제 양념이요?
좀 다른 데하고는 다르게 조금 고소하고, 그다음에 좀 달달하게 그렇게 드실 수 있게끔.
오, 아, 근데 볼 때 벌써 포스가 다릅니다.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이 껍데기 스타일은 서울에서는 최초라고 하던데요.
네네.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오픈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가 지금 한 이 주 정도 됐어요.
이 주.
네.
정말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아우, 마지막으로 앞으로 찾아올 손님들께 한 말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오셔가지고 저희, 저희가 이제 뭐 푸짐하게 이렇게 저렴하게 조금 이렇게 드리는 식- 식당으로 좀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지금 너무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요. 껍데기가 익으면은 한 번 더 인터뷰를 한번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구워주셔야 돼요.
네.
장인의 손놀림입니다. 껍데기가 완성돼가는 순간입니다.
<laughs>
드디어 베일을 드러냈어요.
호자야, 나 너무 설레.
어,
사장님의 능숙한 솜씨로 껍데기가 잘리고 있습니다. 근데 비주얼이 끝판왕이다. 끝판왕인데 맛은 더 끝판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맛은 상상에 맡길게요. 아, 빨리 먹고 소감을 얘기하자. 알았지? 응.
아, 호자야, 호자야, 호자야.
어, 이거는 흡사. 똥똥아, 이건 혹시 스테이크 아니야?
호자야. 스테이크 맞는 것 같아. 이거, 이게 뭐라고?
하지만, 어머, 껍데기라고 이게 너무너무 놀라워.
헐, 이게, 이게 껍데기라고?
응, 이걸 봐봐. 이 두께감과 이 칼집.
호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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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들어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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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빨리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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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겠다. 아, 아, 음, 침이 너무 나와, 똥똥아. 아유, 아, 이거를 다 마시고 먹어야지. 이걸 먹으면서 하는 건 실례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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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한번 상상해보세요. 그리고 많이 많이 와서 먹어보세요. 이곳은 서울 돼지구이 집입니다. 아.
이곳의 두 번째 명물이라는 청국장입니다. 아주 맛있어요. 아주 진한 청국장은 아닌데 어, 밥 말아 먹으면 아주 맛있을 것 같은 청국장이에요. 껍데기와 조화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도 이제. 호자야, 어. 있잖아. 나는 지금 먹느라 정신이 없어서 말을 못하겠어. 많이 먹어. 어, 거의 초, 초토화됐습니다. 음, 음.
똥똥아, 똥똥아.
아, 어, 왜 호자야?
어, 맛있게 먹었어? 음.
어, 잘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많이 먹느라 배가 터질 것 같아.
어, 그렇지. 어. 어. 어, 터지지 마.
너무 맛있었어.
음. 음.
다음엔 다른 친구들을 데리고 오자.
그래. 아우, 침 계속 나네.
어.
서울, 서울 돼지구이집 파이팅.
<laughs>
어우, 맛집 인정해요.
화이팅!
인정.
인정.
안녕.
안녕.